톰토미. <laughs>
오즈의 마법사. 착하고 예쁜 소녀 도로시는 캔자스의 푸른 초원에서 농사를 짓고 사시는 헨리 아저씨와 에마 주머니, 그리고 강아지 토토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도로시는 항상 아저씨와 아주머니를 도와드리는 착한 소녀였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무서운 회오리 바람이 동네를 덮쳤어요.
회오리가 지나갈 때까지 지하실로 피해 있자꾸나.
네, 아저씨. 어, 맞다. 토토. 토토! 토토!
그때였어요. 도로시가 토토를 데리고 집 안으로 다시 올라가자 그만 회오리 바람에 집이 하늘 높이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한참을 날던 집은 쿵 소리와 함께 낯선 곳에 떨어졌어요. 다행히 도로시와 토토는 무사했어요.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나와보니 갑자기 처음 보는 난쟁이들이 도로시를 둘러쌌답니다.
어? 누, 누구세요?
만세! 이제 우린 살았어! 야호! 만세!
도로시는 영문을 몰랐지요. 알고 보니 도로시의 집이 회오리 바람에 날려와 숲속에 떨어질 때 나쁜 동쪽 마녀가 깔려 물리치게 된 것이었어요. 그래서 북쪽 마녀와 난쟁이들이 기뻐했던 거랍니다. 정말 고마워요, 도로시. 동쪽 마녀를 물리친 보답으로 도로시는 나쁜 마녀가 가지고 있던 아름다운 은구두를 갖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전 빨리 고향 캔자스로 돌아가고 싶어요. 혹시 돌아갈 방법 아시나요?
그거라면 에메랄드 마을에 사는 오즈의 마법사가 가르쳐줄 거예요. 오즈의 마법사는 모르는 것이 없거든요.
<laughs> 정말요?
도로시는 토토와 함께 북쪽 마녀가 말한 에메랄드 마을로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 떠났답니다. 에메랄드 마을은 아주 먼 길이었어요. 도로시와 토토는 사이좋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도와주세요!
어, 어?
저 좀 풀어주세요!
짚으로 만들어진 몸에 알록달록 헝겊으로 기어진 옷을 입은 허수아비는 옥수수밭의 나무 기둥에 묶여 낑낑대고 있었어요. 도로시는 불쌍한 허수아비를 풀어주었답니다.
아, 정말 고마워요.
안녕. 난 도로시라고 해요. 여긴 내 친구 토토.
반가워요, 도로시. 어디로 가는 길인가요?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고 있어요.
마법사요? 그럼 저도 같이 가도 될까요?
어, 같이요?
네, 전 허수아비라서 친구들이 머릿속에도 지푸라기밖에 없다고 놀리거든요. 그래서 생각하는 머리를 갖고 싶어서요.
아, 그럼 같이 가요. 마법사가 소원을 들어주실 거예요.
야호! 신난다!
이렇게 해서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는 다시 에메랄드 마을로 걸어갔어요. 그때였어요.
아이고!
허수아비가 그만 숲에서 나무를 하고 있던 양철 나무꾼과 부딪혔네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쇠로 만든 단단한 몸에 큰 도끼로 나무를 자르는 힘센 양철 나무꾼이었어요.
아, <laughs> 전 괜찮아요.
그런데 왜 여기서 그러고 있어요?
비를 맞아 팔다리가 녹이 슬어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저를 도와주시겠어요?
도로시와 허수아비는 양철 나무꾼의 몸에 골고루 기름을 칠해주었어요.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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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살았어요. 그런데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우리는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뭐, 마법사요? 그럼 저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같이요?
마법사에게 당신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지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고 싶어요.
<laughs> 좋아요. 함께 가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다시 에메랄드 마을을 향해 걸었답니다. 숲을 지나 들판을 지나 걷고 또 걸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무서운 사자가 나타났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모두 겁을 먹고 그 자리에 얼어붙었답니다. 토토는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사자를 향해 짖어댔어요. 그러자 사자가 몸집이 제일 작은 토토를 향해 달려들었어요.
아, 저리 가!
아이고, 아파라. 너무 아파. 제가 잘못했어요.
혼쭐이 난 사자는 그제서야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배가 너무 고파서 먹을 것을 빼앗으려고 했지만 사실 전 겁이 많은 사자랍니다.
아, 그랬군요.
우린 지금 오즈의 마법사에게 소원을 빌러 가고 있어요. 같이 갈래요?
정말요? 그럼 저도 갈래요. 마법사에게 용기를 달라고 소원을 빌래요.
그렇게 도로시는 친구들과 함께 노란색 길을 따라 다시 걷고 또 걸었어요. 그러자 얼마 후 골짜기가 나타났어요.
아, 어쩌죠? 건너가야 하는데 길이 없어요.
아, 저 나무를 쓰러뜨려 다리를 만들면 어떨까요?
그거라면 제가 할게요. 저만 믿으세요.
나무꾼은 친구들이 길을 건널 수 있게 열심히 나무를 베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튼튼한 나무다리가 생겼답니다. 도로시와 친구들은 조심조심 다리를 건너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무서운 짐승들이 나타났지 뭐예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겁이 나서 다리를 건널 수가 없었어요. 사자는 겁이 났지만 친구들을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온 힘을 다해 힘차게 짐승들을 향해 소리쳤답니다. 그러자 사자의 우렁찬 목소리에 겁을 먹은 짐승들이 꽁무니를 빼고 도망쳤어요. 사자 덕분에 무사히 다리를 건널 수 있었던 친구들은 에메랄드 마을까지 함께 걷고 또 걸었지요. 마침내 먼 길을 걷고 걸어 오즈의 마법사가 있는 성에 도착했어요. 에메랄드 빛으로 아름답게 빛나는 성 안엔 초록색 옷을 입고 초록색 모자를 쓴 마법사가 있었어요.
<laughs> 먼 길을 오느라 고생이 많았구나. 그래, 소원이 있어서 나를 찾아왔을 테니 말해보거라.
전 생각하는 머리를 가지고 싶어요.
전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싶어요. 네, 전 용기를 가지고 싶어요.
<laughs> 너희들은 벌써 원하는 것을 얻었느니라.
네?
골짜기를 건너기 위해 나무로 다리를 놓자고 얘기한 건 허수아비의 생각이었지. 그리고 친구들이 건널 수 있게 다리를 만든 건 나무꾼의 따뜻한 마음이었고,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짐승들과 맞섰던 건 사자의 용기였단다.
하지만
마법사님, 제 소원은 고향 캔자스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제발 들어주세요. 제발,
제발 소원을 들어주세요.
음, 좋아. 그렇다면 너희들이 힘을 합쳐 나쁜 서쪽 마녀를 물리치고 온다면 소원을 들어주마.
서쪽 마녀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다시 서쪽 마녀를 물리치러 떠났어요. 그곳엔 무시무시한 마법을 쓰는 마녀가 있었어요.
아, 아, 힘들어.
어.
아, 마녀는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드디어 서쪽 마녀가 나타났어요.
감히 날 물리치러 오다니 혼쭐을 내주마! 얘들아!
마녀가 명령하자 부하들은 도로시의 친구들을 마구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허수아비도 나무꾼도 사자도 토토도 꼼짝없이 당하고 말았죠.
아, 안 돼! 내 친구들!
아주 예뻐 보이는 구두로구나. 그 구두를 당장 내놔!
아, 안 돼요!
물통에 물을 발견한 도로시는 있는 힘껏 물을 마녀에게 뿌렸어요.
안 돼! 어, 나는 물에 닿으면 녹아버린단 말이야.
그러자 마녀는 순식간에 녹아버렸고 부하들도 연기처럼 사라졌어요.
만세! 마녀를 물리쳤어요!
이제 마법사님이 우리 소원을 들어줄 거예요.
서쪽 마녀를 물리친 도로시와 친구들은 다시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갔어요.
오, 잘 돌아왔다 얘들아. 고생이 많았구나. <laughs>
<laughs> 마법사님, 이제 저희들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laughs> 오냐, 그럼 소원을 들어주마. 어허이, 자, 어허이, 자, 소원이 이루어진다. 이야!
마법사는 허수아비에게 톱밥으로 만든 뇌를 주었고,
어? 저 뭔가 똑똑해진 느낌이에요. <laughs>
양철 나무꾼에겐 천으로 만든 심장을 주었어요.
저는 가슴이 콩닥콩닥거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자에겐 용기가 생기는 주스를 주었답니다.
포도주스 맛인데 아무튼 용기가 생긴 것 같군. 으아!
모두 소원이 이루어지다니 정말 잘 됐어요. <laughs> 마법사님, 이제 제 소원도 들어주세요.
도로시, 너의 소원은 바로 네가 신고 있는 은구두가 이뤄줄 거란다.
은구두가요?
그 은구두는 바로 어디든지 데려다주는 마법의 은구두지. 은구두를 세 번 부딪혀보거라.
세 번... 이렇게요?
도로시가 은구두를 세 번 부딪히자 신기하게도 하늘로 날아오르기 시작했어요.
우와, 제가 날고 있어요!
도로시 아가씨, 잘 가요!
친구들, 안녕! 잘 있어요!
도로시의 고향 캔자스의 집에선 헨리 아저씨와 에마 주머니가 도로시를 그리워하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도로시가 하늘을 날아와 집에 도착했어요.
어, 헨리 아저씨, 에마 주머니! <laughs> 저예요!
마침내 도로시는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헨리 아저씨와 에마 주머니, 그리고 사랑스러운 강아지 토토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